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유기농 곱슬 컬리케일 100%를 동결건조하여 영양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네츄럴올가 케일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식습관을 위한 좋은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BRM연구소 무농약 케일 1.3kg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건강한 녹즙용 케일을 28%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고 건강한 생활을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케일의 영양을 간편하게 바른티 케일 분말 200g 1개를 6,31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식단을 위한 훌륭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친환경 쌈케일 100g 1개를 1,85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식단을 위한 최고의 선택. 부드럽고 신선한 케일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싱싱함이 가득한 GAP 케일 400g 한 팩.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4,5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해서.